주얼리의 모든것, 금은방이선생 윤희, 안녕하세요.
주얼리의 모든것 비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탄 팔찌, 발찌를 준비해봤어요.
음. 원래 주얼리 하면은 목걸이, 귀걸이, 반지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제 여름 되면 떠오르는 주얼리가 있죠.
반지. 음. 이제 옷이 짧아지니까 우리가 이제 팔찌, 발찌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근데 팔찌하고 발찌는 디자인이 비슷한 종류도 되게 많아요. 같이 쓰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기장을 조금 길게 해서 참처럼 길게 늘어뜨려서 팔찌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우선 준비한 제품들, 짜잔, 오늘 많아요.
뭐가 많습니다.
그러면 팔찌, 우리 이런 종류를 뭐라고 한다고 했죠?
뱅글.
어, 그쵸. <laughs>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실버 제품이에요.
<laughs>
요렇게 큐빅 지르코니아 합성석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디자인을 했는데요.
아, 진짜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작년에 요거 되게 많이 팔았어요.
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딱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작년에 완판하고요. 보여드리려고 하나 둔 거예요. 완판했어요.
갖고 싶다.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레이어드 한 것처럼 보이는데 요거를 하나로 묶었어요. 그 묶음을 포인트로 얘가 차면요, 이게 좀 저한테는 좀 큰 사이즈인데 요렇게 떨어져요.
음.
물방울 드랍이 찰랑찰랑찰랑찰랑 흔들리거든요.
음.
여름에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고 bangle의 라인들도 꽈배기로 하나는 포인트를 줘서 조금은 다른 지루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그냥 딱 그 셀럽분들 막 여름에 어디 카페나 밖에 이제 평상 이런 데서 그냥 이러고 찍으시는 사진 있잖아요.
음.
왠지 거기에 딱 차여 있을 듯한 그런 팔찌.
이, 있을 법한 음.
이거는 올 여름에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음. 올 여름에도 그럼 또 제작을 원하신다면 해보겠습니다.
음.
네.
많은 댓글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 <laughs> 이제 요것도 다른 라인의 bangle인데요.
<laughs>
동그란 모양, 그리고 요거는 네모 모양, 얘는 육각형.
음.
레이어드로 여러 겹을 이렇게 착용하시면 예뻐요. 제가 착용한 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 좀 주시겠어요?
네! 이게 또 사이즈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사이즈 조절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서 잡아줄게요. 동그라미와 각이 진 거를 이렇게 엇갈리는 방향으로 레이어드 하시면 예뻐요. 이게 지금 수빈 씨가 너무 말라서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 <laughs> 뭘 해도 클 거예요.
<laughs>
이렇게 레이어드 하시면 도형에 이미 공간감이 있고 양 옆에 포인트로 큐빅이 들어가서 조금은 시원한 맛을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름에 하나만 착용하셔도 되고 여러 겹 레이어드해서 착용하셔도 되고, 이게 사람의 팔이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식으로도 여러 겹을 착용을 하셔도 무난합니다.
확실히 막 여름에는 체인이다 이런 게 많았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이것도 bangle이라고, 네, 이런 bangle 제품이 저는 요즘에 더 눈이 가요.
음. 음. 네네네. 오픈형 bangle. 음. 조금 사이즈 조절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조금 크다 하면 X자 형태로도 올려서 공간감을 주면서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오픈형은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도 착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연출하기가 자유롭습니다.
그렇네요.
네. 자, 이제 골드 제품들로 넘어가자면 우리 제일 많이 보시는 게 이제 이런 체인 제품들.
가장 네. 체인 하면 딱 떠오르는.
음, 음.
<laughs>
요거하고 요즘엔 레이어드 많이 하시니까 같은 디자인인데 굵기가 확연히 차이 나는 요런 느낌으로.
이번 이공이공 어, 에스에스 주얼리 그게 굵은 체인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되게 오버한 듯한 막 이거를 막 여기까지 많이들 음, 저희는 이제 골드 제품으로 하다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액세서리 제품들로 체인 굵기가 많이 나오는 디자인들도 많더라고요.
네. 네, 진짜 체인 굵기 막 이만한 거. 음.
음. 근데 그런 액세서리 제품은 땀 냄새 난다, 쇠 냄새 난다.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아이에프씨몰에서 서지컬, 그게 이제 냄새가 안 나는 그런 소재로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아, 네.
보시면 이렇게 착용도 해주실 수 있고, 지루하잖아요. 같은 디자인이니까 이렇게 포인트 되게 색상으로 통일을 주셔도 되고 같은 색상의 다른 디자인을 포인트로 넣어주셔도 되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겨울보다 여름에 이런 레이어드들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겨울에?
겨울에 이제 막 여러 겹을 입고 거기에 주얼리까지 레이어드 하는 것보다 오히려 여름에 이렇게 빈 공간이 많잖아요.
음, 빈 공간 채우려고?
네.
아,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이렇게 세 개 좋아. 나 이거 마음에 들었어.
<laughs>
예쁘지 않아요? 아, 오늘 엠씨 플로어가 자리 비워가지고 이런 거 태클 걸어야 되는데.
원래 이런 거 하면은 어? 저도 착용해봐도 될까요?
<laughs> 태클 걸어야 되는데 오늘 엠씨 플로어님의 부재가 좀 크네요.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데. <laughs>
저희가 옛날에는 이런 체인을 이제 오메가 체인이라고 부르기는 했는데 요즘에 다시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굵기가 다르, 다르고 색상도 다르게 해서 이번엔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때요?
어, 저는 이런 체인 되게 좋아해요.
이런 체인은 꺾임을 조심하셔야 돼요. 꺾이면 요 틈새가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얘를 다시 복구, 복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뭐야, 틀어지는구나. 아, 복구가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늘어나면 스프링처럼, 스프링 늘어나면은 다시 졸릴 수 없잖아요.
네.
그거랑 똑같아요. 오메가 체인 같은 경우는 조심해서 써주십사 부탁드리고요. 금 bangle입니다.
슬쩍.
요렇게 열려요.
<laughs> 어?
트위스트로.
이렇게 열립니다.
어, 어떻게 그렇게 돼요? 어떡해요?
기술이죠.
어, 잠시만요. 여기 밑에가 여러분 이어져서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이게 꺾여요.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
우와.
이런 bangle에도 이런 체인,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얘는 포인트 되는 체인이니까 이제 패턴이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느낌?
네.
아, 정말 말랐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음. 그리고 요거는 비즈 팔찌인데 칠, 팔 년 전에 비즈들이 조금 큰 알들이 많이 유행을 했어요. 그때는 경기가 조금 좋았는데 요즘엔 단가를 낮춰서 금 볼들만 넣어서 가격도 착하거든요.
저희가 원래 비즈? 살짝 그 문방구 이런 느낌 나고 막 유치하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 요즘엔 비즈가 대세입니다. 왜냐면은 동백꽃 필 무렵에서 공효진 씨가 그 비즈 반지를 이렇게 여러 개씩 끼고 나오셨는데 그게 완전 대유행이 돼가지고요.
그래서 요즘 비즈로 뭘 하는 게 많더라고요.
음.
보시면 여기 장식들도 금이거든요. 있어요. 네, 장식에 금 볼들을 넣어서 원석에 따라서 이제 조금 가격은 차이가 있고요.
아,
보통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선까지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이런 비즈가 여름에 뭔가 좀 더 밝고 화사해 보여요.
이거야말로 이제 요런 제품들하고는 다른 느낌을 연출할 수 있죠.
네. 네. 네, 여러분 오늘 또 저도 새롭게 발찌의 주얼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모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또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오늘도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음. 음.
안녕!